이른 아침 출근 시간. 직장인들이 회사 통근버스를 타고 있는데요. 이들은 버스를 타고 청주의 LG화학 공장으로 출근하는 중입니다.
버스 탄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예.
한 6년 다 됐을 거예요.
매일 통근버스로 출근하는 이충원 씨는 사실 지적 장애인입니다. 버스 안에 있는 손지영 씨 역시 손가락을 다친 지체 장애인인데요. 매일 아침 통근버스에는 장애인과 비장애인 근로자들이 함께 출근을 하고 있지만 누구도 장애인을 특별하게 바라보거나 더 이상 어색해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잠시 후 회사에 도착. 이곳에서 장애인들은 어떤 일들을 하고 있을까요? 출근하자마자 바쁘게 준비를 서두르는 손지영 씨. 그녀가 근무하는 곳은 LG화학 공장 내에 있는 자회사 행복누리인데요. 전체 직원 중 약 58%가 장애인 근로자입니다. 이곳에선 비장애인과 장애인이 함께 공장의 쾌적한 환경과 직원들의 편의 제공 관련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분야에서 일하는 장애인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여기다 찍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사내 매점에서 일하는 장애인들도 매일 공장에서 일하는 근로자들과 자연스럽게 마주하게 되는데요. 장애가 있지만 물건 진열만큼은 누구보다 달인의 손길이 느껴지죠. 행복누리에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구분 없이 같은 공간에서 함께 일하며 임금 차이도 없습니다.
딴 때는 <laughs> 뭐 시급만 받고 이제 이게 월급만 받고 여긴 보너스 200%라 그게 마음에 들어서 왔어요. 장애라고 해서 달리 대하는 건 없었어요.
입사 시부터 서류 전형, 면접 전형, 그다음에 채용 과정까지 장애인, 비장애인 구분이 없고요. 그다음에 입사 후에도 처우라든가 그다음에 복지, 복리 부분도 다 비장애인과 장애인 차별 없이 저희 회사에서 똑같이 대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직원들을 위한 사내 서점인데요.
저는 이 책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아, 요새 좀 유명한 것 같아요.
뭐 사건들도 있잖아요.
직원들에게 책을 추천해주는 김진희 씨는 목을 움직이기 힘든 경추지체 장애인입니다. 하지만 직원들과 소통하고 서점을 운영하는 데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지금은 몇 년이 지나다 보니까 지금은 회사에서도 정말 아무렇지도 않고 밖에 나가서도 오히려 어색한 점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김진희 씨는 무엇보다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어서 가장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주말에 못 쉬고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도 되게 많이 부족했었는데 여기 회사를 다니면서 나만의 시간도 가질 수 있고 그리고 마음적으로 되게 우선 여유가 생겨서 그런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현재 장애인 차별금지법을 제정해 고용과 교육 등 모든 생활 영역에서 차별을 금지하고 장애인의 참여와 평등권을 보장하도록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장애인 당사자는 물론 장애인을 돕는 사람에 대한 차별, 장애인의 보조견과 보조기구 등의 정당한 사용을 방해하는 행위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별을 없애기 위해 행복누리에서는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도 진행하지만 무엇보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자연스럽게 함께 생활할 수 있는 사내 공간을 점점 확대했습니다.
예, 예. 아우, 항상 그렇게 잘해주시니까 좀 많이 좋아졌어요. 예. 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셔서. <laughs>
이렇게 일상생활을 함께 공유하고 공감하면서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도 점점 자연스러워졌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장애인이라면 이제 선입견이 있잖아요. 이제 같은 식구다, 같은 직장 동료다 생각하니까 동생 같기도 하고 형님 같기도 하고 가슴이 열리게 되더라고요.
그만큼 장애인들 스스로도 일에 대한 자부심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많이 좋아하세요. 예, 많이 좋아해가지고 타임을 세 타임씩 처음에는 했었는데 호응이 좋으셔가지고 네 타임으로 늘렸어요. 시각장애인이다 보니까 다닐 때도 이제 막 불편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뭐 서스럼 없이 대해주시고 일반 직원분들하고 똑같이 대해주시니까 오히려 그게 더 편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2017년 등록 장애인 기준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약 4.9%가 장애인입니다. 추정 장애인까지 포함된 장애인 수를 나타내는 장애 출현율을 보면 선진국일수록 장애인 비율이 높은데요. 그만큼 장애 유형을 좀 더 다양하고 폭넓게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장애 유형도 점점 세분화되고 있는데요. 장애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시대에 따라 변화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장애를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장애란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넓은 의미에서 생활의 불편함을 겪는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장애인 중 대부분이 후천적인 사고나 질환에 의한 장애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 누구도 장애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따라서 장애는 누구나 가질 수 있는 특성이라는 인식의 변화가 지금 우리 사회에도 필요한데요. LG화학과 행복누리 직원들에게는 이미 이러한 변화들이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샷 나왔어요.
사내 카페에서 전문가다운 모습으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직원들. 매니저 외에는 모두가 장애인 근로자인데요.
네, 재밌어요. 손님들이랑 친해지면 얘기도 하고 다 재밌어요. 여기 뭐 카페 세 군데 중에서 여기가 제일 맛있다고 해줄 때 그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애정을 주는 만큼 다른 분들도 이제 장애인분들도 같이 마음을 열어주고 하니까 장애인이라고서 특별할 거 없고 그냥 일반 동료처럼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카페를 이용하는 공장 근로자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매일매일 뭐 한 두세 번씩 와서 먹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사실 몰랐어요. 모를 정도로 저분들도 같이 융화돼서 많이 하시고 저는 그런 것들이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이처럼 행복누리의 장애인들은 회사 곳곳에서 자신에게 맞는 직무를 선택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차별 없는 근무 환경 덕분에 행복누리의 장애인 근로자 이직률은 1%도 채 안 되는데요. 장애인들은 이곳에서 안정적인 사회생활뿐 아니라 자신의 꿈도 함께 키워가고 있습니다.
제 꿈은 그냥 여기 정년퇴직 할 때까지 있는 거예요.
여기서 돈 모아가지고 그냥 제 이름으로 된 카페 한 개 창업하는 게 제 꿈이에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의 많은 장애인들이 여전히 채용 과정과 직무 관련, 승진 기회 등에서 차별을 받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에 접수된 내용을 보면 지체장애인 A씨는 실제 채용 면접 과정에서 직무 관련보다는 장애에 대한 집중 질문을 받았고, 시각장애인 B씨는 입사 필기시험에서 동등하게 시험 볼 기회를 요청하였으나 거부당했습니다.
전에 직장은 막 장애인 무시하고 막 네가 뭐 잘못해서 그렇다고 장애인은 차별하고 막 그러는 거 있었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아서 좋아요.
2017년 기준 우리나라 15세 이상 장애 인구의 경제활동 참가율은 전체 인구의 절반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여전히 심각한 장애인 고용 차별. 만약 함께 일하는 장애인이 차별을 받거나 인권 침해를 당할 경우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장애인 차별 금지 및 권리 구제 등에 관한 법률의 궁극적인 목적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고용 환경에서 차별 없이 동등한 환경에서 일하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 있습니다. 장애인 차별을 당한 당사자뿐만 아니라 장애인 차별을 목격한 사람도 누구든지 국가인권위원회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또는 전화 1331을 통해서 장애인 차별 사례를 목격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신고를 부탁드립니다. 적극적인 신고와 참여만이 장애인 차별을 없애는 지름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장애인 차별에 대해서 무심코 지나쳤던 것들이 있다면 이 교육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새겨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차별이 없는 사회, 차이를 인정하는 사회, 그런 세상을 위해 등장한 유니버설 디자인. 가능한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 있는 제품, 환경 디자인, 사고방식, 프로세스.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는 수많은 불편함, 차별을 바꾼 유니버설 디자인처럼 차별 없는 공평한 사회를 위해 지금 세상은 변화하고 있습니다.